이렇게 이튿날 여정이 시작됐다. 파타야 인근에 위치한 치천 CC. 독특한 건 라운드 내내 황금 절벽 사원이 부처와 함께 한다는 거였다. 아마도 1 8월 내내 보였던 것 같다. 음, 죄 많은 분들은 싱글하기 어려운 골프장 같고 아마 100개를 넘기지 않을까 싶다 참 신기한 게 9월에 찾은 파타야는 밤새 비가 내리다가도 동만 뜨면 언제 그랬냐는 듯 비가 그치고 만다. 이 탓에 어제 오늘 걱정하던 일은 사라지고 온전히 란딩을 즐길 수가 있었다. 그래서 말인데, 김팀, 우리 셋 중에 말이야. 내가 좀 착하니까 비가 그친 게 아닐까? 이안올라 <laughs> 안 나는 어이곳치찬실씨의 <laughs> <술을 너무> <laughs> 아, 캐디는 모두 예뻤다 에이 이런 말 하니까 얼평한다고 어디선가 잔소리가 들리는 듯한데요. 우리 그러지 맙시다. 저도 젠더 갈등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아니, 님데 키가 다 예뻐서 짜증 <laughs> 나. 바꿔줄까? <laughs> 왜 그래? 어제부터 해봤고 어제, 그런 어떻게 그렇게 생각했고? 이정신할줄 알아야 돼. 부처님 괜찮아 보겠어. 나 계속 쳐다보더라고. 막방에다가 공을 뜯는다는생각으로열심심 했어 아니, 계속 나 나만 쳐다보시더라고 내가 여기서 이큐현을 계속 지고 막방에 찾아갔어요. 어, 대구 정말 아니 정비가아 그리고 렌치 내리막으로 는게 효과가 너무 좋아 아 지금 메이크로봇시구나 이게 모자가 행운의 지금 아! 말이야 3만원돈이 나오네 아, 3만 <laughs> 3만 아 저... 저걸 이크로어 저걸 이걸 써야 또 우리 또 행운이 오는구나 3만원돈 <laughs> 받왔어 원더랜드라고 해야하나? 나는 해외 란딩 경험이 적어서 그런지 무척 좋았다. 돈 내기를 하는 모임도 아니어서 낯선 곳에서 누군가의 케어를 받으며 취미를 즐긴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었다. 타락천사, 나만 원더랜드 다녀온 거 아니지? 우리 모두 다녀온 거 맞지? 어쨌거나 천사님 담당 캐디가 천사였던 거 알고 있지? <laughs> 여행 가방을 푼뒤 골프 치고 시내에 나가 놀고 이곳에서 정말 아쉬운 건 부족한 시간이었다. 이게 열흘이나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그래서 말인데 파타의 밤은 정말 아름다웠다. 김팀내 말이 맞지? 양놈들이 적고 인도 녀석들이 많다고 우리 불만이었잖아. I had no l o v since you 이곳 캐디도 친구처럼 다정다감했다. 나이 캐디 이름은 플로이였는데 나에게 여행 일정을 묻고는 했다. 게다가 내 유튜브 주소까지 알려달라고 했으니 조만간 커넥션이 일어날 거다. 타락천사, 그래서 말인데 이분들 넷이 손잡고 사우스 코리아 방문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말이야. 만인들 모르게 각자 오백 불씩 가지고 나오도록 해. 전부 다 캐리티브로 줘버릴 거야. 이렇게 파타야 치천 cc에서의 플레이는 끝이 났다. 영상을 보니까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다. 하지만 또 가면 이때만큼 새로움은 덜할 테야. 나의 플로이 일본놈들 조심하고 즐겁게 일하도록 해. 다시 가게 되면 느그 매니저에게 이메일 보내서 만나게 해 달라고 하겠어. Goodbye, my friend. 김팀, 아직 영상 안 끝났거든. 좀 기다려 봐, 지금. baby my mama would rock me in the cradle in their mold gotten feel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texarkana in their mold 미스터 론니 저녁입니다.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남자들이 되어야 할 시간입니다. Lonely I'm Mr. Lonely I have no b d y 락 전사 김 팀. 내 말이 맞지? 여기가 어디야? 그래. 파타야야. 우리 오늘 밤술 많이 마시고 아야 하는 거야. Mr. Lonely, <laughs> I wish that I could <laughs> go, <laughs> go back home. No <laughs> but never a letter. I get no letters. 이렇게 파타의 밤은 깊고 짧기만 했다. 옛날보다 확실히 인도인들이 많아졌어.